이게 정부의 그 입장인데 새 규제로 인해 젊은 층이 상실감을 느낄 수 있는 건 당연하다.
근데 언젠가는 한번 걷어차. <laughs>
<laughs> 뭐라고요? 잠깐만, 내 말 잘못 들었나?
아니, 이게 부장님 혹시 갭 투자하고 계십니까?
아, 그런 건 좀 묻지 마세요. 저 안 해요. 아예 저 안 하는데,
네.
지켜드려,
너 그런 거 왜 물어?
아니, 이런 건 묻지 마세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럼 인간이 평생 살면서 그냥 집 갚다가 죽는 거네? 인간의 삶이 왜 이렇게 각박해요? 40년 동안 이거 집 하나 내가 사는 거 이거 갚으려고 땀 뺄뺄 흘리면서 돈 갚다가 그러니까 60살, 70살 돼.
빡하다니. 강남.
그러고 나서는 나는 몇 년 누리지도 못하고 자식한테 물려주고 돌아가셔. 이게 인생이었어.
자, 뭐니뭐니 해도 요번 주 최고의 경제 뉴스 하면은
응? 와.
그쵸.
627 부동산 대책이죠. 제가 그래서 아까 벌떡 일어나서 물어봤잖아요. 우리 니니 씨한테 627 부동산 대책 어떻게 생각하세요? 6억밖에 안 빌려준다는데 20억 빌리려고 그랬는데 14억 못 빌려서 이거 괜찮습니까?
응. 일단 저는 제 얘기는 아니기 때문에.
아, 현금으로 한다, 나는?
아.
나는 현금으로 한다!
아니, 저는 근데 막 그렇게 몇십억씩 대출 받을 수 있는지 몰랐어요. 그게 가능했더라고요.
니니 씨는 안 됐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안 돼.
<laughs> 그게 DSR이라고 소득 대비가 있기 때문에
<laughs> 맞아요. 네.
그치.
그죠.
예.
20억씩은 안 됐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아니, 차질이 생기는 건 아닌가 좀 걱정되긴 한데 저는 그냥 제 분수에 맞는 집에 가기 때문에 뭐.
제가 아까 전에 벌떡 일어나서 20대, 30대들 많잖아요.
예.
저희 직원들 한 10명 넘으니까 627 부동산 대책, 야 너희들 6억 이상 대출 안 나온대 어떠니?
네네.
라고 물어봤습니다.
네.
해당되는 사람이 없으니까 어쩌라고요? 나 6억을 내가 빌려봤어야. 그럼 부동산 가격 잡힌답니까?
아.
뭐 그러면 좋아요.
근데 원래 그럼 얼마까지 빌릴 수 있었던 거예요?
LTV가 규제가 센 지역은 40%, 보통 50% 나왔죠. 50%.
그럼 50%면은 만약에 집이 20억이야. 그러면은 10억까지 된다.
10억이 나왔는데 물론 이제 소득에 받쳐줘야 돼요. DSR 규제라고 내가 소득이 작으면 20억이 안 나오고 막 8억, 7억, 6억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아, 네. 응? 그치, 그치. 네네.
근데 소득이 컸다면은 뭐 LTV 한 50%?
그렇게 많이 빌려주는구나.
이게 이제 강남이랑 이제 규제 지역은 좀 덜 빌려주고,
<laughs> 네. 네.
그런 게 있어요.
규제 안 되는
아.
예.
지역은 좀 더 많이 빌려줘서, 보니까 좀, 네.
마산이잖아요.
네.
마산은 40억 집 사면 28억 가까이 빌려줄 거야 아마.
40억짜리 집이 없을 것 같아.
자, 그래서 이번에 627 부동산 규제를 정리해보면은 가장 큰 규제가 주담대 한도를 6억 원으로 제한한다.
응.
그러니까 레버러지를 줄인다. 단기적으로는 저 주담대 한도 6억 원이 꽤 영향이 있게 가격에 좀 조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아래 있는 것도 굉장히 큰 겁니다.
응.
사실은 갭 투자 규제거든요. 주담대를 받으면 전입 의무가 생겼어요.
무조건 그 집에 들어가 살아야 되는구나.
무조건. 저게 어떤 거냐면은 옛날에는 주담대를 받고 전세를 받아서 예를 들면 20억짜리인데 4억을 주담대 받고 6억은 전세를 받아갖고 10억만 있으면 20억짜리를 사고 이제 그런 게 가능했는데 주담대를 받으면 내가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이제 실거주를 하는 사람이 있고 투자 목적으로 이제
네. 그치. 예,
투자 목적이 안
하는 사람이
예.
된다는 거죠.
있는데, 투자 목적으로 하는 사람을 그러니까 원천 지금 차단하는 정책이라고 보면 돼요.
갭 투자하고 계신 분.
내 집도 없는데 지금.
<laughs> 부장님 혹시 갭 투자하고 계십니까?
아, 그런 건 좀 묻지 마세요. 아, 그러니까, 잠깐만, 저 안 해요.
아, 오, 비밀.
아예 저 안 하는데,
그래! 너 그런 거 왜
지켜드리겠습니다.
이런 건 묻지 마세요.
물어?
죄송해요.
에이.
프라이버시가 있는 거지.
아, 나 깜짝 놀랐네, 진짜. <laughs>
죄송해요.
어?
아니.
그럴 수 있어요.
왜냐하면 거의 예전에 막 집주인들이 본인이 막 갭 투자를 했대요. 예를 들면 8월에 나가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아, 아가씨 내가 갭 투자를 하고 있는데 돈이 아직 안 들어와서 돈을 못 줄 수도 있어 막 이래요. 저는 좀 짜증나더라고요. 그 갭 투자해서 돈을 못 내주는 게 그 사람 사정이지 내 사정인가? 네.
그거 경매에 붙여서 <laughs> 물론 할 수 있지.
그러니까.
해서 좋은 결과가 있냐는 거는 다른 문제지만, 그리고 그 아래도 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네.
갭 투자용 전세 대출을 일괄 금지했어요.
저거는 해야 되지 않아요? 아, 또 모르겠다.
그러니까
잠깐 몰라. 모르고 하는 얘기야. 나 몰라. 나 몰라.
<laughs> 왜 이렇게 당황해?
여러분 저 몰라요. 몰라. 또 어디 조리 돌린다.
왜 이렇게 당황해? 아, 그거 이렇게 박제당할까봐? 그럴 수 있죠.
아니 왜냐면은 내가 살 집이 아니고 갭 투자로 대출을 해준다는 게 돈이 없는데 왜? 그러면은 돈이 현금이 없으면은 이거 레버리지는 못 하겠네?
현금 없으면 주식하지 마세요.
<laughs> 원래 자본주의가 그런 건가? 나 몰라.
그거 부동산 생각하니까 머리가 안 돌아가는 건데 본인이 미수로 주식 많이 사잖아요.
네. 네네네네.
똑같은 겁니다.
아, 미수로 집을 사는 거야?
미수로 집을 사는 거예요.
<laughs> 또 야수네, 진짜 야수네.
<laughs> 나 그랬었던 건데 갭 투자용 전세대출 제한은 뭐냐면은 전세대출이 다 막힌다는 게 아니라 전세대출을 받아서 그 돈으로 잔금 치르는 분들이 있습니다.
<laughs> 근데 그거를 금지한다. 네. 네. 음?
예를 들면 내가 20억짜리 사는데 전세금이 내 돈 10억이야.
네.
전세금을 10억을 받아. 그래서 그걸 합쳐서 주인한테 20억을 주는.
어?
그러면은 임대인과 집의 소유주가 계약할 때 달라요. 근데 내가 그 전세대금을 받으면 임대인이 소유주한테 그 돈을 줘서 그 집을 사.
그치.
그래서 임대인과 소유자가 이름이 같아져.
응.
이제 그런 경우에 전세대출이 제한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모든 전세대출이 막힌다는 게 아니라 그 아래는 유주택자 추가 주택 구입 LTV가 0%가 됐습니다. 이제 두 번째 집을 살 때는 주담대가 아예 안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네.
물론 수도권과 규제 지역에서만.
뭘,
그러니까 너가 삼성전자를 미수 쳤어.
네.
현대차를 또 미수 치려 그러면 미수가 금지라는 거예요.
응. 아니, 이렇게 밥 먹듯이 미수가 되는 거였어?
그래서 옛날에 막 80채, 50채 거의 뭐 자기 돈 막 1억 넣고 뭐 5억짜리 집 사고 또
어.
맞아요. 예.
1억 넣고 5억짜리 집 사고 오르면은 또 그 차익으로 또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막 이런 분들
그치?
음.
계셨잖아요.
네.
음.
아니면 전세가율이 95% 막 이러면은 계속 무한으로
그러니까.
음.
돌리고 아니면 주담대 계속 받아갖고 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었는데 모든 데는 아니고 수도권이나 규제 지역에서 기존의 1주택자가 추가로 주택 구입할 때 LTV가 0%다.
네. 당연히 그렇. <laughs> 잠깐만, 아니야. 나 몰라.
크게 얘기해줘!
나 몰라.
자, 니니야, 오른손을 높게
지금
<laughs> 나 몰라.
들어! 오른손을 높게 들고.
갑자기
아니, 왜냐면 나는 무주택자니까. 그럼 이게 1억만 있으면 그냥 막 이 집을 10개 막 사고 이럴 수 있겠네?
그러니까 1억만 있으면 그렇게 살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집 가격 대비해가지고 몇 프로까지 대출 나오는 게 있고, 뭐 연봉이 5천만 원이든 1억이든 되면 이거를 보고 너가 잘 갚을 수 있는지 없는지도 한번 보겠다라고 해서 심사하는 거, 요 두 가지 기준을 다 합쳐갖고 대출 금액이 나오는 거예요.
네. 그치. 심사하지. 예. 네.
네, 그렇게 하고 아까 슈카님이 말씀하셨던 거는 뭐 미친 듯이
오. 네.
몇몇 옛날에.
막 하는 데가 있어요. 예, 옛날에.
옛날에 몇몇.
자, 그리고 주담대 최대 만기도 이번에 40년에서 30년으로 줄었습니다. 저건 이제 말이 약간 어려운데 주담대가 길면 길수록 DSR 규제에 따라서 내가 받을 수 있는 담보가 더 늘어나요. 원금을 40분의 1로 쪼개면 좀 덜 내도 되잖아.
30분의 1로 쪼갠 것보다는.
그러면은 주담대로 빌린 돈을 40년 동안 갚아도 돼요?
40년짜리면 40년 동안 갚는 거예요.
아, 되게 근데 후하게 준다. 40년이면 굉장히 긴 거 아니에요?
40년이면 후하죠. 그러니까 제 주변에 이제 가장 많이 있는 사람들이 맞벌이를 해요.
네.
근데 둘 다 연봉이 한 1억 돼. 그러면 한 사람의 받는 것들을 다 모아갖고 은행에다가 원리금과 이자를 다 갚으면 돼요. 그러면 한 20억짜리 살 수 있어요. 10몇 억 대출 받아갖고 월에 뭐 한 6, 700씩?
어.
연봉 1억이면 대충 한 650 나오거든요. 세금 다 제하고. 둘이 맞벌이를 하지만 한 명은 집 다 갚고 한 명이 지금 버는 돈으로 그냥 생활하는 거죠.
네. 와. 그럼 인간이 평생 살면서 그냥 집 갚다가 죽는 거네? 인간의 삶이 왜 이렇게 각박해요? 40년 동안 이거 집 하나 내가 사는 거 이거 갚으려고 땀 뺄뺄 흘리면서 돈 갚다가 그러니까 60살, 70살 돼.
빡하다니. 자네가 강남
그러고 나서는 나는 몇 년 누리지도 못하고 자식한테 물려주고 <laughs> 돌아가셔. 이게 인생이었어.
자네 만약에 자네 어머니 아버지가 40년 전에 강남 아파트를 사서 저거 보세요!
응. 네. 제발. <laughs> 제발.
저 입장 바뀌는 거 보세요!
니니 몰래 뭔가 감춰둔 아파트가 있으면
아, 몰래? 아.
아, 엄마 아빠가
좋겠어. 근데 나한테 열심히 살라고 일부러 어렸을 때 안 알려준 거지.
일부러 우리 엄마 아빠 재벌인데 그거를 얘기 안 해주고
근데 감춰뒀어. 내가 성장할 때까지.
드라마다, 드라마. 어.
내가 니니야 너가 삐뚤어질까봐 이때까지 말을 안 했다.
강하게 커야 되니까 알겠습니다.
음.
자, 그런 꿈.
아무튼
자, 그런 꿈 좋고요.
어허,
네.
신용대출 한도도 줄었습니다. 왜냐하면 요즘에 주담대 한도가 LTV나
아,
음.
DSR 규제가 점점 강해지니까 그래도 나는 더 비싼 집을 사고 싶거든요. 더 많은 레버리지를 일으키고 싶어. 그러니까 저런 걸로 다 받고 추가로 신용대출까지 정말 영혼을 끌어서 그걸로 집을 사던 분들이 있었어요.
그렇지. 끌어당겨.
근데 진짜 제 생각에 그 정도 되면 집을 사면 와 진짜 받는 월급의 뭐 거의 대부분을 이자나 원리금 상환을 내야 되기 때문에 너무나 너무나 위험한데 그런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엔 연소득 1배.
만약에 이 신용대출을 이빠이 끌었어. 그래가지고 집을 하나 샀어요. 근데 갑자기 내가 요즘에 직장에서 많이 잘리잖아요.
네.
잘렸어. 내 신용대출 이미 받았어. 주담대도 완전 끌었어. 그럼 어떻게 돼요?
넌 망했죠.
<gasps> 파산이에요?
아니 이자 못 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집을 경매로 내놔야 되나?
네. 미수 땡겨서 주식 샀어. 근데 미수이자를 못 냈어.
응.
증권회사들이 무슨 짓을 할 것 같아요? 그 다음날 자네가 갖고 있는 주식을 시장에
맞다.
음.
시장가 매도.
던집니다. 네, 시장가 던져요. 무조건 팔리는 가격. 호가가 있으면 거기다 던져. 10% 아래에 있건 15% 아래에 있건 25% 아래에 있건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그리고 오징어 게임 가는구나.
<laughs> 그리고 성기훈 씨 옆에 엑스트라 32번. 그리고 아래 이제 전세대출 보증 비율, 요건 좀 가슴 아픈 얘기인데 90%까지 보증이 됐는데 이젠 80%.
네.
아, 요건 이제 하도 빌라왕 뭐 그런 애들 하도 해먹다 보니까 한마디로 쭉 보시면 알겠지만 제 생각에는 레버리지 규제책에 가깝다.
그러니까. 네.
주식시장에도 있는데 가끔 미국에서 그 SEC에서 선물 증거금 상향이라는 걸 발표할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내가 100원이 있어. 그럼 선물은 5배짜리면은 500어치를 살 수 있는 거예요. 반대로 얘기하면 500어치를 살려면 증거율이 20%면 100이라는 돈을 넣어놔야 돼. 근데 증거율을 20%가 아니라 만약에 40%를 올리면 100이 아니라 200을 넣어야 되죠. 한마디로 내 돈이 더 많이 필요하지. 레버리지율이 줄겠죠. 주식시장에서는 레버리지 규제를 그렇게 하는데 여기서 이제 대출 나오는 금액을 줄임으로써 이제 레버리지 규제를 하게 됐죠?
근데 어쨌든 자유 자본주의 시장인데 알상무님이 항상 그러시더라고.
네. 오, 자네는 그죠? 알상무가 그쪽이지.
<laughs>
<laughs> 그쪽이.
경제학부생들이 주로 그쪽이야.
이렇게.
보이지 않는 손.
<laughs>
경제학부생들은 보통 두 개 중에 하나예요.
응.
Invisible hand거나 존나 잘 보이는 핸드거나 <laughs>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호해.
어. 어.
물론 자본주의니까 너무 규제를 안 하는 게 맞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 분도 있는데 부동산이라는 거는 그렇게만 갔다가 잘못하면은 진짜 말도 안 되는 부의 격차라든지, 그러니까 약간 약간의 수정 자본주의가 필요한 거지.
음. 음.
그런 의미로 6.27 부동산 대책이 이번에 등장을 했는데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냐?
음.
까만색이 평균 매매가예요.
네.
대충 한 28평형 정도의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보면은 강남은 26억인데 주담대가 이제 6억이 나오는 거야. 그럼 현금이 얼마가 필요합니까?
25.
20억이 필요해.
그러면은 코인 아니면 힘드네. 갑자기 20억이 어디서 나와? <laughs> 내가 물려받은 게 없으면.
오랜만에 꺼낸다. 야, 무슨 코인 아니면 힘들어요.
아니 20억이 차근차근 20억을 어떻게 버냐고요.
차근차근 벌어가면 되는 거지, 차근차근. 야, 그러면 한 방에 20억은 어떻게 버냐?
코인이 25배짜리 있다 그러던데.
슈카 코믹스 채널을 1000만 채널로 만들어봐.
슈카 친구들 다니면서 20억을 어떻게 버냐고. 사장님도 20억이 없는데. <laughs>
저 이래봬도 이씨 삽니다. 맨날 똑같은 옷 입다고 뭐라고 하지만 우리 엄마 강남에 집 있어?
엄마는 있어요?
나는 강남에서 태어난 사람이야. 그때는 사과밭이었어요, 앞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린다고?
좋겠다, 부러워서.
돌리는 것 같은데?
저는 근데 아까 사과밭 말씀하시고 나서 약간 충격받았어요.
왜요?
나이가 없어.
<laughs>
아, 왜냐하면 여기는 처음부터 그냥 born nature 강남이니까, 그러니까 너부터 보고 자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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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아니,
그냥 처음부터 그냥
친부자.
우리 아빠가 저 가지셨을 때 강릉 사람이었는데 원래는 강북이 집을 사고 싶으셨대.
피가 흘러, 강남 피가 흐른 거야.
그때는 거기가 비쌌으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돈이 없잖아요.
네. 어쩔 수 없이 강남으로 오셨구나.
아, 와.
어쩔 수 없지 강남으로. 그래서 우리 아빠가 이사만 안 갔으면 되는데 그 이사를 자주 다니셔갖고 지금은 조금 돌아다니다가 거시기해지셨는데
오빠한테 절해야겠다. 네. 강북으로 또 가셔서.
<laughs>
뭐 하여튼 그래서 동작구 마포구 정도가 2010년대 초반에 강남의 모습이 저랬어요.
네.
제가 잘 알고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그때 너무 비싸다. 아니 무슨 집이 9억 7천이에요.
네.
그러면 그때 현금이 5억인가 6억이 있어야 된대. 제가 그때 30대 초중반이잖아요.
네.
게임만 하는데 그 돈이 어딨어.
그거 어디 있어요?
옆에서는 영끌을 해서라도 어떻게든 사야 된다 다 그랬어요. 근데 저는 경제학부 나왔잖아.
경제학과 나왔잖아.
리스크 관리를 해야지. 사람이 그렇게 위험하게 살면 어떡해. 1억 갱신이 뭐 하는데 엄마한테 1억 빌리고 뭐 누구한테 1억 빌리고
<laughs> 엄마 찬스.
네.
은행에서 5억 6억 빌려서 9억 얼마짜리를 사자가 그래갖고 버럭 화를 냈어요. 그때 왜냐면 우리 회사에 그 부동산 연구팀이 있었어. 그러니까 공식 팀이 아니라
네.
네.
끼리끼리 모여서 부동산 사는 동아리 같은 게 있었어요.
있었어요.
동아리 같은 게.
예, 저도 있었어요.
그래서 걔네들 맨날 집 보러 다니면서 뭐 1억만 있으면 사, 2억만 있으면 사.
예. 맞아, 맞아.
제가 화를 냈어요. 회사 다니면서 돈을 벌 생각을 해야지. 차근차근 말이야. 무슨 1억 천금을 노리고 그 1억 2억 갖고 지금 10억짜리 집 살 잔머리나 굴리고 나는 그거 안 해.
그때 이트레이드였죠?
그때 이트레드.
네.
이트레이드 프랍에, 저 아는 사람들 꽤 있어요.
네.
오.
예, 그 사람들이었나 보네.
그 사람들이 그러고 다녔어.
많이 샀어요. 많이 샀어요, 주변에.
여러 개 샀어.
예, 되게 사고.
그래서 만나면 걔들이 술값 냅니다.
예.
그러니까 형님들이
아, 그래요?
걔들이
사야지.
그래도 이 정도 되니까 만나주는 거예요.
술값.
<laughs> 이 정도 스타트업의 헤드니까
나. 네.
예.
좀 이렇게 만나주는 거지 만나주지도 않아.
와, 옛날에 그때 마용성 샀으면은 진짜 우리 사장님 그래도 열심히 사셨잖아요.
예. 난리죠.
나는 당당합니다. 열심히 해. 닭가슴살 팔고 위로 화이바 팔고 방송하고 몸 파는 것도 이상한데 몸 가리면서.
<laughs> 아니, 몸 판다, 몸.
자, 그래서 2013년에 보면은 강남 아파트가 9억이잖아요.
와, 9억인 때가 있었어요?
30평형. 진짜 무리하면은 try는 해볼 수 있어.
어,
진짜 무리해서 들어갈 수 있을까 없을까 하는 정도였거든요.
네.
근데 2025년에 딱 오니까 <laughs> 32억이야.
아, 이건 못 따라가지.
32억은 저거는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수치가 아니에요. 저게 이게 벌어지니까 아마 그러니까 이번에 627 규제가 나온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 요것도 예를 들면 미국이나 영국이나 호주가 우리나라보다 부동산 가격이 더 올랐어요.
네.
근데 왜 거기보다 우리가 더 심하게 느끼냐? 저는 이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서울과 지방의 차이입니다.
음?
딴 데는 안 오르는데 강남만 오른다. 이런 부산이나 뭐 대구, 뭐 광주 이런 대도시도 안 오르는데 서울만 오르다 보니까 양극화 지수가 이제 올라간 게 저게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죠.
맞아. 아니, 근데 이 양극화가 앞으로 갈수록 더 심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걸 좀 막아보고자. 그러니까.
수요가 이렇게 많은데 그거를 틀어 막는다 한들 아, 될까?
자, 니니를
그러니까 <laughs> 잠깐만, 나 모르고 하는 얘기야.
입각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가서 당당하게 수요가 이렇게 많은데 그거 되나요?
몰라.
이렇게 하고 머리 한번 긁적하고 이렇게.
<laughs> 아니, 왜냐면 다 마용성 살고 싶어하고 저기 막 경기도 막 외곽에 막 가고 싶을까?
본인은
<laughs>
죄송한데 마산에서 살자 그러면 좋아요, 안 좋아요?
모르겠어 나는. <laughs>
취업 자리가 있다고 쳐.
취업 자리가 있어요?
슈카 친구들이 거기 마산에 있어.
그러면 당연히 하지.
근데 그게 안 되는 게.
아, 아, 그치.
북극항로 열려야겠네요.
아, 물론 이게 있어요. 제가 그래서 이것 때문에 물어봤어요. 우리 2030 특히 20대 직원들한테
아, 네네.
어,
6억 이상은 제 얘기가 아닌데요 라고 다들 얘기하긴 하지만 이미 받은 사람은 많이 받았고 레버를 쓰는데 새로운 사람은 6억밖에 안 되는 거 아니냐.
그렇지. 음,
네.
그래서 이거 뒤에 온 사람의 사다리 <laughs> 걷어차기 아니냐 불만이 나오죠.
일주일 차이로. 어. 근데 언젠가는 한번 <laughs> 걷어차.
<laughs> 뭐라고요? 잠깐만, 내가 말 잘못 들었나?
아니, 그러니까 걷어차는 게 아니고.
잠깐만, 내가 뭐라고 잘못 들었나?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은 워낙 이, 아니.
뭐라고요? 뭘? 언젠가는 걷어차야 된다고?
워낙 이게 거품이 막 심하다고들 얘기를 많이 하니까, 이 거품이 언젠가 한 번은 이렇게 뭔가 조정이 좀, 난 어차피 강남은 못 갈 것 같아가지고, 내 얘기 아니어서.
아, 나는 아니어서, 내 얘기 아니어서.
어.
자, 그래서 이게 정부의 그 입장인데 보면은 새 규제로 인해 젊은 층이 상실감을 느낄 수 있는 건 당연하다.
음.
그리고 방금 전에 니니가 얘기한 것처럼 언젠가는 이 고리를 끊어야 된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한번 하면은 이제 그 다음에 주택가격이 안정화될 걸로 기대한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모르고 하는 얘기입니다. 음.
이렇게 답변이 나왔습니다.
음.
그래서 제 생각에는 공급 대책도 좀 같이 해줬으면 모든 게 순서가 있는 거겠죠.
아, 그치, 그치.
대출 규제가 나오고 아마 그 다음에 또 순서 있게 나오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음.
이게 아마 한 달 정도 있다가 아마 공급 대책을 발표를 한다고 제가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네. 음.
순서대로 지금 하고 있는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조금 기다리면 새로운 좀 공급 대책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게 아마 지금까지 시장에서 예상하지 못했던 좀 특단의 대책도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지금
근데 잘 보면은 주택가격이 양극화 지수가 굉장히 올라가는데 보면은 그 2016년 이후가 좀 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잖아요.
네. 네.
그 시작을 보면은 그 뒤에 있는 조금 연한색 주황색이 그러니까 20대에서 34세까지의 수도권 순유입률입니다. 니니가 올라온 때가 저 때예요.
어.
그때부터 서울을 중심으로 부동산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는데, 자 그럼 저때 무슨 일이 있었길래 저렇게 젊은 친구들이 수도권으로 순유입을 쫙 했냐?
네.
역시 일자리 문제인데, 본격적으로 우리가 요즘 생각하는 개발자와 같은 IT 인력들, 연봉 높은 IT 일자리들이 많이 생기던 때예요.
연봉 높은 거. <laughs> 개발자.
한마디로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던 때입니다.
오.
사람들이 몰리고 거기 연봉이 올라가니까 당연히 집값도 올라가는 거고, 그리고 반대로 인재가 또 거기 수도권에 올라오니까 지방에 있던 기업들도 본사를 수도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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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아. 맞아. 좋은 인재를 모으려면은 이제 강남이나 판교에 회사가 있어야 되니까.
슈카 친구들이 마산으로 왜 못 가는지 아세요?
마산 오면 우리 엄마가 재워줄 텐데.
아, 마산 가서 어머니한테 하숙하고 살라고 재워준다고? 그러니까 이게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인데,
아.
음.
지방 가면 사랑을 못 구해. 지방 친구들은 기업이 없어. 그러니까 서울로 와. 근데 우리는 지방에 가면 사랑 못 구해.
음. 음.
그러니까 서울로 와. 그때부터 이게 막 굴러가면서 최근 10년간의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격차가 굉장히 크게 벌어지는 영향을 많이 미쳤다.
그치. 음.
그래서 저 왼쪽 지도를 보시면 세종시는 약간 핑크색이잖아요. 저 왼쪽 지역 인구 유출입 현황을 보면 당연히 세종시는 이제 행정수도를 만들었으니까 저렇게 핑크색이 됐고, 충남하고 충북은 인구가 안 줄었어.
저기 살기 좋다 그러던데. 네. 응?
저쪽은 가보시면 경기도 남부하고 저 충남 언저리 저 위쪽에 대기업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수도권하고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선방을 했고 멀면 멀수록 안 좋아지는 이제 그런 일들이 많이 생겼죠. 그래서 이게 최근에 10년간에 일어난 일이다. 항상 그런 건 아니었다.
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디지털 전환 이런 게 일어나면서 우리가 서울로 몰리는 압력을 줄이는데 어쨌건 실패를 했다.
음.
저 압력을 좀 줄일 수 있는 그런 대책들이 좀 나와야겠죠.
네.
그리고 제 생각에 10년 한 15년간에 가장 변한 것 중에 하나가 지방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안 좋아진 것 같아.
음.
거기 가면 코스트코는 있냐?
그러니까 맨날 뭐 스타벅스 있냐?
음.
아, 있어, 이씨.
아니, 스타벅스는 있냐?
<laughs>
아니 대도시야 인구가.
어.
서울 촌놈들이, 그러니까 저 같은 서울 촌놈들이 시골 빼면은 안 그런데 옛날에는 안 그랬어요.
어. 그런데 있긴 있어. 음.
15년에서 20년 전에 그때는 오히려 돈 많이 주는 기업들이 산업단지 쪽에 많이
음.
그쵸.
있었어요. 뭐 경남, 경북, 호남 쪽에도 그렇고.
음.
네.
근데 그랬는데 그런 인식이 최근 10년간에 바뀐 게 아닌가?
인식이.
제가 재미있는 통계 하나 갖고 왔는데 귀농 귀어가 20% 줄었는데 놀랍게도 귀촌은 늘었어요.
어. 응?
여기서 말하는 귀촌은 경기도로. 경기도 충남, 서울 집값이 높으니까 경기도로 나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고, 그래서 경기도만 인구가 많이 늘고 서울은 사실은 인구가 줄어들고 있다 생각을 합니다.
아, 뭔지 알겠다. 에이. 하긴 신혼부부 친구들 다 좀 경기도 쪽으로 많이 가긴 하더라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직장하고 머니까.
본인 얘기하시는 겁니까?
<laughs>
<laughs> 돈이 없으니까 자꾸 떠밀려 떠밀려 밑으로 이제 알아보고는 있는데.
음.
그러면 회사하고 너무 멀다고 집으로 오기 힘들잖아요. 여기 라꾸라꾸 하나 놔줄 테니까.
음.
안 그래도 라꾸라꾸 담당자가 저희 채널에서 댓글 달아가지고 <laughs> 니니님 라꾸라꾸 필요하시면 말씀 무료 지원해 주신다.
아, 그래요? 아니, 우리 방송만 끝나면 여기 이 스튜디오 불 꺼.
싸게 줄게, 네가 써, 임대해서.
면접 올 때만 숨겨놔야겠다.
그리고 면접 올 때만 치우면 돼요. 사원들을 또 이렇게 널리 또 아끼는 마음.
아, 그러니까요. 아, 이게 좋은 회사네요. 네.
예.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정말 많은 견해와 많은 표와 함께하는 우리 고품격 주식방송 주식은지금. 자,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